만약에 관재가 있다면 관재가 해결이 될 것이고, 금전 손해수가 만약에 주식을 해도 주식이 생각했던 것보다 올라갈 것이고, 어떤 돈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올해만큼은 약간 쥐지 말고 좀 풀어라.
아,
풀어야 그 이상의 금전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자, 그냥 좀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선생님.
아주.
자, 오늘 또 이제 명절이 지나고 연말이 또 다가오고 있는데요. 2026년이 병오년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오늘 찍어볼 주제는 쥐띠분들의 생년월일별 이제 운세인데, 26년에 금전운 재물운이 대박나는 쥐띠분들 몇 월생 분들이 좀 대박이 날지 신점 0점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쥐띠들이요.
네.
쥐띠들 올해 고생이 많습니다.
네.
후반기부터 운때가 조금 열리면서
네.
어둠 속에 지나면 햇빛이 뜨잖아요. 해가 뜨잖아요. 그래서 올 후반기 때부터 좋아지시면서 내년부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생일로는 월로 따지면 9월생, 9월생들이 금전운이 제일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네. 네.
9월생들은 본인들이 준비한 만큼의 성과가 이루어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일, 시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9월생들이 가장 많이 본인 원하는 바로 이루어진다. 만약에 관재가 있다면 관재가 해결이 될 것이고, 금전 손해수가 만약에 주식을 해도 주식이 생각했던 것보다 올라갈 것이고, 어떤 돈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음. 음.
쥐띠들은
네.
4월생들은 조금 열심히 달려야 됩니다. 4월생들은
음.
시간이 조금 필요한 그런 띠거든요. 4월생들은.
네.
그렇기 때문에 4월생들은 조금 더 열심히 달려라.
네.
만약에 경보로 걸었으면 조금 약간 워밍으로 좀 더 뛰어라. 그래야 운이 조금 열린다라고 생각하고, 7월생들이 약간 좀 열심히 뛰다가 머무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7월생들은 잠깐 그늘에 쉰다는 마음으로 너무 급한 마음으로 하지 않고 그늘에 쉬어서 땀 닦으듯이 부채질하듯이 약간 쉬어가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무난무난한 좀 월생 분들이 있더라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난한 분들은 5월생들이 가장 무난합니다. 5월생들은 크게 변화 변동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5월생들은 열심히 뛰면 더 많이 가져가고 조금 머무르면 그 자리에 머무는 형국인데, 그래도 5월생들이 약간 기복 없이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2026년도 병오년은 쥐띠들은 전반적으로 많이 좋습니다.
뭐 본인들이 마음속에 약간 갇혔던 것들이 약간 뛰쳐 올라오듯이 개구리가 이렇게 웅크리고 뛰듯이 내년에는 약간 뛰는 형국이다 보시면 됩니다.
네.
2024년, 25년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네.
지금부터 26년대는 날개짓 하듯이 많이 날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금전운과 재물운 관련해서 쥐띠분들의 성향과 성격, 좀 특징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쥐띠들은 약간 투자를 해야 되고 뭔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약간 웅크리고 자기 것을 이렇게 치려고 하는 것이 있어요.
네.
근데 모든 일들은 자기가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주식이 좀 겁이 나고 뭐 투자하는 게 겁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올해는 만큼은 주식하는 부분도 좀 10을 투자했으면 20을 좀 넘겨도 되고 뭐 땅을 같은 경우에도 조금 크게 좀 만져도 되고 집을 사도 되고 이런 것처럼 올해만큼은 약간 쥐지 말고 좀 풀어라.
네. 네. 네.
풀어야 그 이상의 금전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베풀어라는.
그렇죠. 많이 베풀어라는 소리는 내 거를 갖는 것도 있지만 나한테 주어지는 것도 있지만 내가 땅을 사도 나만이 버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사람도 돈을 벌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주식도 마찬가지로 주식을 연결해 주는 사람이 돈을 벌듯이 그렇게 해야 되듯이 풀어야만이 돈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걸 본인이 뭐 저축을 한다거나 쥐고만 있어서는 머물 수밖에 없어요. 올해 운은 풀리는 형국이니 이렇게 돈을 금전을 갖다가 옆으로 양쪽으로 풀어라. 나라 경제가 힘들다 힘들다고 해도 어떤 분들은 돈을 벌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조금 뭐 무리하지는 않는 선에서 본인이 조금씩 투자하고 해도 들어오는 형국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번외적으로 좀 이 월생분들은 몇 월생분들이 좀 금전 재물은 좀 안 좋다고 해야 될까요? 좀 조심해야 될까요?
1월생들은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아, 왜요?
1월생들은
네.
어찌 보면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생각하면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약간 형국이잖아요. 그것도 시점이 이제 배고플 시점이거든요.
네. 네.
우리가 소위 생각하면. 그래서 이분들은 이때 1월생들은 약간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손재수가 생기고 사람을 잘못 만나게 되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또 만약에 산소를 건드릴 문제가 있어서 절대 이분들은 건드리면 안 돼요.
네. 네.
1월생들은. 이런 부분들이 탈을 잡아서 분명히 힘든 형국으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나가는 형국이 생겨요.
네.
그래서 1월생들은 조금 죄송하지만 조금 움크리고 있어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을 본 쥐띠분들에게 2026년도 화이팅 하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4년, 25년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네.
물론 작년부터 조금씩 풀리시는 분들은 풀리셨을 거지만, 물론 연월 일시 다를 수는 있겠지만 병오년 26년도에는 움츠리는 것들이 이제 꽃이 핀다고 하니 조금보다 더 뛰시다 보면 원하는 이상의 것을 가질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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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한 만큼 그 결과치도 마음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힘내시고 조금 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쥐띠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